롯데 자이언츠가 채태인의 통렬한 만루 홈런에 힘입어 이틀 연속 짜릿한 뒤집기를 연출했다. 롯데는 이십팔 일 부산 사직구장에서 벌어진 이천십팔 신한은행 마이카 케이비오 리그 넥센 히어로즈와 홈경기에서 사에서 육으로 뒤진 칠 회 말 채 태인이 그랜드슬램을 터뜨려 팔에서 육으로 역전승을 거뒀다. 전날 팔 회에도 역 전 삼 점 홈런을 날렸던 채태인은 지난해까지 몸담았던 친정팀을 상대로 이틀 연속 비수를 꽂은 셈이다. 경기 초반은 넥센이 분위기를 주도했다. 넥센은 일 회 초 김혜성이 우선상 이 루타로 포문을 열자 김하성의 적시타와 마이클 초 이스의 이 루타, 김민성의 희생플라이 등으로 삼 점을 먼저 뽑았다. 이 회에도 밀어내기 볼넷과 희생플라이도 이 점을 추가한 넥센은 오 회 초에도 김혜성이 무전안타로 일 점을 보태 육에서 영으로 앞섰다. 그러나 반격에 나선 롯데는 오 회 말 신본기 이 루타로 일 점을 만회했고 육 회에는 사 안타를 집중시켜 삼 점을 추가, 사에서 육으로 추격했다. 칠 회 말에는 무사만루의 찬스에서 채태인이 넥센의 두 번째 투수 오주원의 낮은 직구를 걷어올려 가운데 펜스 너머 백스크 린을 통타하는 만루 홈런으로 단숨에 팔에서 사로 전세를 뒤집었다. 전날 블론세 이브를 기록했던 롯데 마무리 손승락은 다시 구 회에 등판해 채태인의 멋진 다이빙 캐치 등 수비의 도움을 받으며 삼 자 범퇴로 경기를 매조졌다. 선두를 질주 중인 두산 베어스는 창원 원정 경기에서 오재환과 최주환이 잇따라 삼 점 홈런을 쏘아올려 엔씨 다이노스를 구에서 영으로 완파했다. 삼 연전 첫날을 패한 뒤 내리 이 연승을 거둔 두산은 최근 목요일 경기에서 육 연승 행진을 이어 갔다. 거칠 것 없는 두산 방망이는 이 회 초 폭발했다. 선두타자 김재환이 중전안타, 양혜진은 볼넷을 고른 뒤 오재원이 우측 펜스를 직선으로 넘어가 는 삼 점 홈런을 터뜨렸다. 이 사 후에는 류지혁과 허경민이 연속 볼넷을 고르 자 최주환이 삼 점 홈런을 뿜어 육에서 영으로 달아났다. 사 회에는 이 루타를 친 이우성이 후속 땅볼로 홈을 밟았고 계속된 이 사 만루에서 김재환이 이 타점 좌전안타를 날려 구에서 영으로 점수차를 벌리며 일찌감치 승기를 잡았다. 최 하위 엔씨는 팔 안타를 쳤으나 삼진 열 개를 당하며 좀처럼 적시타가 터지지 않아 영패를 당했다. 두산 선발 이용찬은 육 이닝을 오 안타 무실점으로 마. 아 시즌 팔 승 이 패째를 올렸다. 직전 등판 경기인 이십이일 삼성전에서 삼 삼분의 이 이닝 동안 십 실점 한 악몽도 떨쳐버렸다. 대전구장에서는 단독 이 위 한화 이글스가 삼성 라이온즈를 팔에서 삼으로 물리치고 삼 위 엘지 트윈스와 승차 를 두 게임으로 벌렸다. 윤규진과 리살베르토 보니야가 선발 대결을 펼친 경기는 중반까지 투수전이었다. 삼성은 일 회 초 김상수의 내야 안타에 이어 다린 러프가 중월 이 루타를 쳐 선취점을 뽑았으나 한화는 사 회 말 송광민이 오월 솔로아치를 그려 동점을 만들었다. 팽팽한 균형은 칠 회 말 무너졌다. 한화는 이 사 후 실책으로 살아나간 하주석이 이 루를 훔치자 최재훈이 우전안타로 불러들여 이에서 일로 뒤집었다. 삼성은 보니야를 내리고 장필준을 투입했으나 한화는 연속 볼넷 세 개를 얻어 밀어내기 점수로 삼에서 일을 만들었다. 이어 제러드 호잉은 삼성 세 번째 투수 박근홍을 상대로 우월 만루 홈런을 쏘아 올려 칠에서 일로 크게 앞서며 승부를 결정지었다. 한편 엘지 케이티, 잠실, 에스케이 기아, 문학 경기는 비로 취소됐다.